자, 정팔면체 형태. 자, 이렇게 겨냥도를 그려놓고 첫 번째 우선은 이 꼭지점은 여기에 움푹 들어간 이 부분으로 잡는 게 제일 편합니다. 그래서 I, 그러고 나서 순서대로 뭐 여기 E, F, 그 다음에 G, 그 다음에 H. 자, 그러고 나서 H와 J가 만나게 된다. 그래서 H와 J가 만나게 되고, 그 다음에 A와 G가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AG가 한 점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D를 밑에 이렇게 적어 놓으면 E랑 C랑 만나게 된다. 그래서 C, 그 다음에 마찬가지 B랑 F랑 만나게 됩니다. B, F. 그러면 여기 있는 모든 점을 다 옮겼습니다. 첫 번째 AB와 AB, 여기가 AB입니다. AB와 그 다음에 GF는 겹친다. 이거는 참이 되고, CD와 CD, C가 여기 있고 CD와 ED는 겹친다. CD, ED 맞지? 겹친다. 이것도 참이 되고, 그 다음에 HG와 BC는 겹친다. HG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BC는 여기 앞에 있다. 겹치는 게 아니라 서로 평행하지, 맞지? 그래서 3번이 틀렸다. 답은 3번. 그 다음에 GF랑 GF는 GF 여기 GF와 JE는 JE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랑 여기는 평행하다. 여기도 맞는 말이고, 그 다음에 GF랑 이거랑 그 다음에 DE, DE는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꼬인 위치 맞다. 그래서 5번도 맞다. 답은 3번.